찬송가 309장 목마른 내 영혼 찬양할까요? 목마른 내 영혼 주가 이미 허락한 그 귀한 영생수 주여 갈망합니다. 그 약속 따라서 힘써 간구하오니 오 주여 내 기도 어서 들어주소서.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주 내게 약속한 금비 내려주시려 은혜의 저 구름 건너편에 떠올라 그 귀한 징조가 내게 밝게 보이니 나 힘을 다하여 주께 간구합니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은혜의 소낙비 지금 흡족히 내려 구원의 큰 강물 흘러 차고 넘쳐서 내 추한 모든 죄 모두 씻어버리니 나 지금 은혜를 충만하게 받았네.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그 차고 넘치는 주의 은혜의 물결 힘차게 밀려와 내게 만족합니다. 오 할렐루야로 주를 찬송하오니 내 맘의 기쁨이 항상 충만함이라. 예수의 사랑, 예수의 사랑, 바다 물결같이 내게 임하니 영광의 물결에 온전히 쌓여서 내 영혼의 기쁨 한량없도다.
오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10절 말씀입니다. 갈라디아서 6장 7절에서 10절 말씀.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 우리가 선을 행하되 낙심하지 말지니 포기하지 아니하면 때가 이르매 거두리라. 그러므로 우리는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아멘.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을 사랑하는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평강이 갑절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에서 먼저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는 말씀에 주목을 해보려고 합니다. 심는 대로 거두는 것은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법칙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와 창조하신 사람은 자기가 심는 대로 거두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는 이것을 믿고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나 코로나 시대를 맞이해서 과연 열심히 수고해서 그 수고한 대로 우리가 먹고 마시는가 하는 질문을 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참으로 쉽지 않은 삶을 우리 모두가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하나님이 다스리시는 거룩한 은혜 아래 있으면 반드시 수고한 대로 거두는 은혜를 누리게 될 뿐만 아니라 성경은 잘 심는 자에게는 30배, 60배, 100배가 되는 배가 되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경험하게 된다고 분명히, 분명히 말씀하고 있어요. 이 말씀 앞에 아멘으로 응답할 수 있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배가 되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기대하며 기도할 수 있기 바랍니다. 수고한 대로 거두는 은혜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배가 되는 하나님 나라의 은혜를 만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본문의 말씀에 보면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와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로 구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자기의 육체를 위하여 심는 자는 육체로부터 썩어질 것을 거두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자는 성령으로부터 영생을 거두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지요. 그런데 문제는 어디에 있을까요? 우리 자신이 썩어질 것을 심고도 썩지 않는 것을 거둘 것이라는 착각에 있습니다. 성실하게 심지도 않고 땀 흘려 수고하지 않으면서 부지런하게 일하지 않으면서도 많은 것을 거둘 것이라는 어리석은 생각에 매이는 것입니다. 왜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까요? 그것은 자기의 욕심에 미혹되기 때문이고 우리의 욕심을 타고 역사하는 사단에게 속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가슴 아픈 것은 하나님을 믿고 있는 믿음의 사람들 가운데 어떤 사람들은 이와 같이 자기를 속이는 삶을 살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육체를 위하여 심으면서 영생을 거두리라고 생각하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업신여기다라는 믹테리조라는 말은 코웃음치다, 조롱하다, 비웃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믿음의 사람들이 하나님을 조롱하고 비웃는 것은 상상할 수도 없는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욕심에 미혹당해서 심지도 않아도 거둔다고 하는 것은 제대로 심는 삶을 살지도 않으면서 거두는 것을 기대하는 것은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것이라는 점을 분명하게 오늘 말씀에서 짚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혹 이와 같은 생각을 가지고 있다면 그 뿌리부터 잘라야 할 것입니다. 땀 흘려 수고하고 부지런해야 하고 성령을 위하여 심는 탁월한 사람이 되도록 자신을 훈련해야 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에 보면 기회 있는 대로 모든 이에게 착한 일을 하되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이것은 우리가 어떻게 심어야 하는지에 대한 작은 말씀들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첫째로 선한 것을 심고 살아가는 데 있어서 낙심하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낙심하다라는 말은 지치다, 싫증내다라는 말인데 이 말 속에는 계속적이고 반복적인 행위를 나타내는 근거를 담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해서 선을 행해야 할 때 지치지 말고 싫증내지 말라고 해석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 반드시 하나님의 때에 분명히 거두는 배가 되는 역사와 기적이 일어나기 때문에 그래요. 두 번째, 더욱 믿음의 가정들에게 할지니라 라고 말하고 있지요. 선을 행하는 범위는 모든 사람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믿지 않은 어려운 이웃도 우리가 돌보아야 하는 책임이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특별히 믿음의 가정들에게 라고 말하고 있는 이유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원과 능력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요. 그러므로 먼저 자신과 가까운 사람부터 섬기는 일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선으로 심는 일을 해보라는 것입니다. 자신의 부모를 돌아보고 자신의 자녀를 돌아보고 믿음의 공동체 안에 있는 어려운 이웃을 먼저 돌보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기회 있는 대로라는 말을 했어요. 선한 것을 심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지요. 우리 주님께서 여건과 환경을 열어주실 때 감당할 수 있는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에게 선한 것을 심을 수 있는 기회를 하나님께서 주셨습니까? 주저없이 심을 수 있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때가 이르면 반드시 풍성한 열매를 거두게 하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은 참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우리 하나님께서 기적을 베풀어 주시는 놀라운 하루가 시작이 되었습니다. 주와 함께 동행하면서 하나님께서 기회를 열어주시는 대로 풍성하게 심고 많은 것을 거둘 수 있는 하나님 나라의 배가의 주인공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지요. 살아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또 하나님께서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고 주의 말씀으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육체를 위하여 심지 않고 성령을 위하여 심음으로 영생을 거두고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에 30배, 60배, 100배 풍성한 열매를 거두는 놀라운 기적의 삶이 계속될 수 있도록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썩어질 것을 심으면서도 영생을 거두리라 생각하는 자기를 속이는 자가 되고 하나님을 업신여기는 자가 되지 않도록 우리가 마음의 경성함을 일깨우고 하나님이여 참으로 영생을 위하여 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부지런함으로 심는 자가 되게 하시고 착한 일을 행함으로 심는 자가 되게 하시고 부지런함으로 땀 흘려 수고함으로 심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하나님께서 심을 수 있는 선한 환경을 열어주실 때 기꺼이 자원함으로 기쁨으로 심을 수 있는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나라와 이 민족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이 땅에 하나님의 평강이 회복이 되기 원합니다. 저 북한 땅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지하교회 믿음의 성도를 축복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복음으로 믿음으로 자유민주주의로 통일되는 그날이 속히 와서 세계 선교의 역사에 귀하게 쓰임받는 이 나라와 이 백성과 이 교회가 다 되도록 도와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의 종들을 붙잡아 주시고 주의 교회들과 믿음의 백성들을 축복하여 주시되 풍성하게 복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유튜브를 통하여 함께 주의 일을 감당하며 섬기며 격려하고 나가고 있는 유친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채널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그들의 사역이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사역이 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우리가 온라인 영역에 있어서 믿음의 공동체가 세워지게 하여 주시고 믿음의 사람들이 거룩한 사랑의 연대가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에게 좋은 일이 있을 것을 믿습니다. 오늘도 수고한 대로 먹고 마시며 땀 흘리는 귀한 한날이 될 것을 믿습니다. 우리에게 건강의 복을 더하여 주옵소서. 재정의 막힌 물꼬를 열어주시고 탁월한 관계의 능력을 주셔서 살아가는 데 불편하지 않도록 하나님의 지혜와 명철을 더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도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